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월 십육일 수요일 날이 밝았고요. 삶의 외침 백팔십육 일째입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하루를 열심히 살아가기 위해서 카메라에 제 목소리를 담고 있습니다. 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행복한 하루하루를 만끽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살아가다 보면 반드시 좋은 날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제 기분도 좋아지고 행복한 나날들도 계속되고 그 기운으로 여러분들에게도 팍팍 좋은 기운이 갈 거라고도 생각합니다. 그러면 그 기운들이 모여서 반대 원하는 경제적 자유도 이룰 수 있을 것이고요. 아니면 꿈꾸던 자신의 꿈꾸던 것들도 모든 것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날을 위해 우리 한번 힘차게 살아봅시다. 그렇게 계속 계속 살아가는 것입니다. 긍정적으로 웃으면서 말이지. 하하하하하 이렇게 말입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